자, 주어진 거에서 점 O가 외심이야, 외심. 자, 외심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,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 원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소리예요, 이렇게. 그쵸? 자, 그러면 원을 그려보세요. 한번 그려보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거를 어, 원이 안 되는 잘. 제가 이제 조금 이거를 그 그림 왜곡해서 이제 그 확대를 할 때 좀 잘, 잘못해서 확대를 해서 그렇지, 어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외심을 그려보면 이렇게 돼서 외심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쵸? 네. 이제 정확하게 좀 됐네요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또 이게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다고요, 지금. 이것도 반지름으로 같고요. 이것도 길이, 이 세 개의 것은 뭐로? 반지름으로 같다는 소리야. 자, 그럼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여기가 사십 도야. 그러면 요각하고 요각은 이등변 삼각형이잖아, 지금. 그쵸? 그러면 얼마씩 가져야 돼? 칠십, 칠십, 칠십으로 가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여기가 칠십, 여기도 칠십. 맞죠? 그리고 어떤 삼각형? 여기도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. 이거 반지름 반지름이니까. 여기가 팔십이야. 그럼 여기가 두 개 합해서 백 도가 되니까 오십, 오십을 가져야 된다고요. 그러면 이거는 이제 됐죠.